마태복음 1장. 아브라함과 다시의 자손, 예수 구스테이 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마르게서 베레소와 샤를 낳고, 베레스는 헬순을 낳고, 헬순은 남을 낳고, 남은 아멜을 낳고, 암미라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백에게서보아시를 낳고 보아시는 룻에게서 오베스를 오베에서 낳고 오베스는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이당을 낳읍니다. 다이슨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로우 보암을 낳고 로우 보암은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아사를 낳고 아샤는요사바을를 낳고 요사바은는요람을 낳고 요람은 오시아를 낳고 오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세를 낳고 아세는 히석이아를 낳고 히석이야는 모나세를 낳고 모나세는 아문을 낳고 아문은 요시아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에 요시아는 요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습니다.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요구자는 샤알데를 낳고 샤알는은스루바빌을 낳고 스루바빌은 아비우스를 낳고 아비우스는 엘라김을 낳고 엘라김은 아수를 낳고 아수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우스를 낳고 엘리우스 엘라샤를 낳고 엘라샤는 마따를 낳고 마따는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라의 남편 요셉을 낳으시니 마라에게서 그리스다 청하는 예수가 나시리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람부터 다이까지열레되어다이부터 바빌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레되어 바빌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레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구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어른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를 생각할 때에 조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시 자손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테로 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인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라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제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러 하심이니, 이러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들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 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